여행사 등록과 여행사 법인 설립 등기. 관광진흥법상 여행업이란 여행자 또는 운송시설, 숙박시설, 그 밖에 여행에 딸리는 시설의 경영자 등을 위하여 그 시설 이용 알선이나 계약 체결의 대리, 여행에 관한 안내, 그 밖에 여행 편의를 제공하는 업이라 합니다. 여행업은 관광진흥법 개정으로 현재 종합여행업, 국내외 여행업, 국내 여행업으로 분류되며 여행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법인 설립 등기뿐만 아니라 별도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에 여행업 등록을 마쳐야 하는데 영위하려는 여행업의 종류에 따라 가능한 업무 및 자본금 등에 있어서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종합여행업은 국내외를 여행하는 내국인 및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행업을 영위하려는 경우에 필수적으로 등록을 하여야 하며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 및 사무실이 필요합니다. 국내외 여행업은 국내외를 여행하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행업을 영위하려는 경우에 필히 등록하여야 하며 국내외 여행업을 위한 법인 설립을 위해서는 자본금 삼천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국내 여행업은 국내를 여행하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행업으로 자본금이 천오백만 원 이상이면 설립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행사 법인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먼저 영위하려는 여행업의 종류에 따른 자본금을 준비해서 본점 소재지 관할법원에 법인 설립 등기를 마쳐야 합니다. 법인 설립 등기를 마쳤다면 사업계획서 등을 작성 첨부해서 관광사업자 등록을 한 후에 관광사업자 등록 신고필증을 교부받습니다. 이후 보증보험에 가입하여 보험증권을 교부받은 후 사업자 등록 신청서와 관광사업자 등록증, 보험증권 등을 본점 관할 세무서에 제출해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합니다. 관광사업자 등록. 관광사업자 등록은 시군구청 문화체육과에서 관할하며 관광사업자 등록 신청서에 법인 등기부 등본, 여행업 사업계획서, 임대차 계약서, 대표자 및 임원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 본적지, 현재 주소를 기입한 문서 및 대표자의 신분증 사본 등을 첨부하여 신청합니다. 이때 사업계획서 작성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업계획서에는 회사 개요, 주요 사업 사업의 내용, 향후 삼 년간 여행 알선 계획, 향후 삼 년간 추정 손익계산서, 알선 업무 수행을 위한 기구 및 조직 등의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